최대 오십 년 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 월세 오만 원대로 부담 없이 거주하세요. 나름 준신축 아파트로 주거 환경도 좋은 편입니다. 대신 소형 면적으로 혼자 사는 분들에게 적합한 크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서 공급되는 영구임대주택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예비 입주자를 모집하는 것으로 실제 입주 시기는 당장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해서 신청해주세요. 임대주택 유형은 영구임대주택이었죠. 영구임대주택이란 수급자, 저소득층, 어르신 등 취약계층을 위한 임대주택입니다. 무료 임대 기간이 최장 오십 년이라서 사실상 평생 거주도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시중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신청 접수 방법은 현장 접수라서 신청 기간 주민센터에 방문이 가능한 분들만 신청 가능합니다. 공급 위치는 세 곳입니다. 고양 지축 팔 단지, 향동 일 단지, 원흥 일 단지입니다. 지축 팔 단지는 약 사 년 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향동 일 단지는 십구 년도에, 원흥 일 단지는 십사 년도에 최초 입주가 시작되었네요. 지도를 보면서 위치도 살펴볼게요. 세 개 단지는 지하철 삼 호선 라인 인근에 각각 위치하고 있네요. 가까운 지하철역이라면 왼쪽 위에 있는 원흥 일 단지는 원흥역, 오른쪽 지축 팔 단지는 지축역, 향동 일 단지는 구산역과 한국항공대역이 제일 가깝게 위치하고 있네요. 그런데 지하철역까지 도보로 이동은 어려운 편인데요. 모두 지하철역까지 이십 분 이상 걸리는 거리입니다. 주변 환경도 볼게요. 삼 호선 라인을 따라 스타필드, 롯데마트, 종합병원이 보이고 원흥에는 이케아도 있습니다. 각 단지별로도 봐보죠. 지축 팔 단지는 지축역까지 약 이십 분 거리입니다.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역 주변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장 최근에 지어진 만큼 도로도 잘 정비되어 있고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향동 일 단지는 서울에 인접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생활권이 고양시보다 서울에 있는 분들이 신청해보세요. 서울과 가깝지만 걸어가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터널을 지나야 하기 때문에 차량을 소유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그리고 단지 내 노인복지센터, 종합사회복지관이 있어서 거동이 불편한 분들, 어르신들도 신청하면 좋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원흥 일 단지입니다. 여기는 삼 기 신도시에 붙어있는 지역입니다. 신도시의 주거 환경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가까운 곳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스타필드, 이케아가 있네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개 단지 중 가장 오래된 단지로 약 십일 년 된 구축 단지입니다. 그래도 단지 내 복지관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총 사백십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축에서 백오십 명, 향동에서 백 명, 원흥에서 백육십 명을 모집합니다. 세 개 단지 모두 복도식 구조, 지역 난방을 사용하네요. 임대료는 이렇게 각 단지별, 주택형별, 입주 계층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복잡해 보여서 단지별로 구분해서 알려드릴게요. 지축은 이십육 제곱미터의 원룸 구조입니다. 임대료는 수급자 계층인 가구니라면 보증금 백육십만 원에 월세 오만 원으로 가능합니다. 최대 보증금 전환 시 월세는 삼만 원까지 낮아집니다. 그리고 수급자 계층이 아닌 경우 임대료가 조금 더 높게 책정됩니다. 최소 보증금은 사백사십만 원, 월세는 십육만 원입니다. 최대 보증금으로 전환 시 월세가 오만 원까지 줄어듭니다. 향동 역시 원룸인데요. 지축보다 훨씬 작은 크기로 전용 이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수급자 계층이라면 보증금 백십사만 원에 월세 사만 원, 일반 계층은 삼백구십만 원에 월세 십오만 원 수준입니다. 원흥 일 단지는 이십육 형과 삼십삼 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요. 앞서 두 개 단지는 오픈형 원룸으로 주방과 침실의 구분이 없었죠. 원흥은 분리형 원룸으로 주방과 침실이 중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임대료는 비슷한 수준이며 각 주택형별로 임대 조건을 표에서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수급자 계층은 생계급여 수급자거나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또는 수급자 선정 기준에 소득 인정액 이하인 사람이 해당됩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기본 자격은 고양시 거주자, 성년자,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세부 입주 자격은 일 순위 자격 중 하나를 충족해 주셔야 하는데요. 생계급여 수급자, 의료급여 수급자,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저소득 노부모 부양, 가구, 저소득, 고령자, 저소득 취약계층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참고로 저소득 취약계층이란 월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총 자산 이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 가액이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면서 유공자 계층이나 탈북민, 장애인, 아동복지시설 퇴소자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저소득 취약계층의 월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는 가구원 수별로 이렇게 빨간 박스로 표시된 금액 이하면 되는데요. 일 인 가구라면 월소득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라면 월소득 사백삼십팔만 원 이하여야 하네요. 입주자 선정 기준은 배점이 높은 분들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배점 항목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고양시의 거주기간에 따라 최대 삼십 점이 부여됩니다. 일 년 미만인 경우 이십이 점, 십오 년 이상 거주하면 만점인 삼십 점입니다. 그리고 나이에 따라 최대 이십오 점이 부여됩니다. 사십 대 이상인 경우부터 추가 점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대 구성원 수에 따라 최대 삼십 점까지 부여되는데요. 원룸으로 공급되는 만큼 큰 의미가 있는 가점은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취약가구 유형이 몇 개나 포함되느냐에 따라 최대 십오 점까지 부여됩니다. 세부 점수는 공고문에 배점표를 참고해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현장 접수만 가능합니다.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고양시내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해주세요. 예비 입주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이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서류 제출 일정이 안 보이죠? 서류 제출은 신청하실 때 바로 내주셔야 합니다. 제출할 서류로는 예비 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확인서, 개인정보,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 부채 확인서, 영구임대주택 공급 신청서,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서, 등본, 초본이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공고문을 출력하면 얻을 수 있으며 등본이나 초본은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가족관계 증명서, 신청 자격을 증명할 증명 서류들, 배점 관련 서류들을 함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양 지역에서 공급되는 임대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의 사항이 있다면 행정복지센터로 직접 문의하시거나 LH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